샬롬, 저는 충남대학교 간호학과 02학번 이신화 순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제가 CCC에서 받은 훈련에 대해 말하려고 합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언니를 통해 CCC를 알게 되었고, 언니가 훈련을 받으며 순장의 삶을 사는 것을 보며 대학에 가면 나도 CCC에서 훈련을 받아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대학에 와서 의대 캠퍼스와 본대 캠퍼스가 1시간 정도 떨어져 있으며 본대에만 CCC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렵게 CCC에 연결되었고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거의 매일 있는 캠퍼스 모임을 2시간 동안 오가느라 매우 힘들었지만 CCC 지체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잠시 동안은 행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1학기가 지나고 2학기가 되었고 예비 순장학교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 훈련에 대한 기대가 너무 작아져 버렸지만 하나님께 훈련받겠다고 약속했기에 나의 망설임은 접어두고 예비 순장학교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제가 기대한 것 이상으로 많은 것들을 채워주셨습니다. 예비 순장학교에서 첫 강의는 효율적인 시간 계획하기였습니다. 1학기 때에 불규칙하며 형식적이었던 말씀 묵상이 훈련을 받으면서 규칙적으로 할 수 있게 되었고 매일마다 저에게 세밀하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한 주의 삶을 시작하기 전에 그 주간의 목표와 우선순위를 정하고 짜임새 있게 시간을 계획하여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버스로 이동하는 많은 시간을 무의미하게 보내다가 그 시간을 기도 노트를 통해 기도하거나 성경 구절을 암송하거나 TC를 읽거나 사영리를 외우는 등 잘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훈련을 받기 전에 나와 가족들과 몇몇 아는 이들에 대해 한정되었던 기도가 기도하는 방법에 대해 배우고 계속되는 기도로 인해 캠퍼스와 민족과 열방을 마음으로 품고 전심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의 지경을 넓혀주셨습니다. 그동안 전도를 해야 한다는 생각은 있었지만 어떻게 전도해야 할지 몰랐고 사람들이 거부할 것에 대한 두려움으로 시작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훈련을 통해 사영리로 효율적으로 전도하는 방법에 대해 알게 되었고 망설이고 있는 저에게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전도에 대한 도전을 주셨습니다. 엄마 순장님과 함께한 첫 전도에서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들로 인해 많은 상처를 받게 되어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 제게 주님께서 위로하시며 다시 도전할 것을 부탁하셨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날 때면 한 손에 사영리 들고 한 손에 펜을 들고 가까운 공원으로 찾아가서 혼자 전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캠퍼스를 오가는 버스 안에서도 전도는 계속되었고 곧 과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감사하게도 처음으로 복음을 전한 친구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곧 교회에 등록해서 출석하게 되었습니다. 과에서도 가장 전하기 힘들었던 사람은 가장 친한 친구였습니다. 어려운 마음으로 사영리를 전했는데 의외로 친구는 하나님에 대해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금 당장은 영접하지는 않지만 언젠가는 영접할 것이라는 말을 제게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뻤습니다. 이제는 친한 사람들에게 전도하는 것이 어색하지만은 않습니다. 친구에게 가끔씩 불쑥 하나님은 널 사랑하시며 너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거 알지? 라고 물으면 친구는 몰라 라고 대답은 하지만 친구의 얼굴을 보면서 언젠가는 꼭 하나님을 영접하게 될 것이라는 확신으로 늘 기쁘고 감사하게 됩니다. 이제는 전도하는 것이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예비 순장학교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참 많은 것들을 가르쳐 주셨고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게 하셨습니다. 이제 막 훈련을 받기 시작한 제게 너무나 많은 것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많은 훈련을 통해 나를 그리고 여러분을 변화시켜 주실 것을 기대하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추수할 일꾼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그분의 초대에 함께합시다. 남은 시간 동안 주님을 더욱 깊이 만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샬롬 승리합시다.